자, 김민재가 팀 내 MVP, 나아가서는 경기 최고 평점으로까지 선정된 나폴리와 라치오의 경기, 현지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폴리가 졌죠. 오늘이 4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폴리와 라치오의 경기가 있었는데 나폴리가 홈에서 졌습니다. 0대1로 졌어요. 이게 이번 시즌 첫 번째 리그 패배입니다. 나폴리가 당한. 그리고 이번 시즌 통틀어서는 2패째가 됐어요. 뭐 우승으로 가는 길에 별다른 뭐 걸림돌은 되지 않는 그런 패배입니다만 아무튼 졌다는 거 기분 좋은 일은 아니겠죠. 또 이 경기를 바탕으로 상대팀들이 나폴리를 연구해서 또 파해법을 가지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나폴리가 좀 흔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나폴리의 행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어째 이긴 경기보다 더욱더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뭐 마지막까지 팀 패배를 막기 위해서, 팀의 마지막 한 골을 짜내기 위해서, 또 짜내기 위해서 동료들이 다 올라가면 혼자 수비하느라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김민재가 경기가 끝난 뒤에 모든 힘을 다 쏟고 경기장 위에 쓰러졌어요. 사실 K리그에서는 많이 보는 상황이지만 유럽에서 이런 모습 많이 보이지 않는데 이 게티 이미지 사진으로 잘 보이지만 현지 매체 칼초나폴리 24가 또 이제 위에서 찍었는데 그 사진을 보면 멀쩡 서서 돌아다니는 선수들과 아직 일어나지 못한 김민재가 굉장히 잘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래서 더 사랑을 받는 거죠. 그 점이 이제부터 말씀드릴 평점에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후스코드의 AI 산출 평점과 김민재의 스탯을 보죠. 여기서부터가 김민재가 팀 내 1위인 6.9입니다. 지엘린스키가 공동 1위인 거는 이 선수 잘 못했거든요. 근데 좀 정량적 평가의 맹점인 것 같고요. 김민재 기록, 선방에 막힌 슛 1회, 그리고 볼터치 163회, 경기 1위입니다. 패스 성공 146회, 이것도 1위. 패스 성공률 94%, 이거는 선발 중에 3위. 공중볼 획득 8회, 8회, 이것도 1위. 공중볼 승률 100%, 걷어내기 2회. 역시나 거의 초인적인 그런 스탯을 남겼습니다. 자, 그럼 매체들 하나씩 보죠. 먼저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입니다. 여기는 팀별 MVP를 따로 줍니다. 진 팀에서도 MVP가 나오고 이긴 팀에서도 그 팀의 최악의 선수를 꼽는 게 가제타 평점의 특징인데 김민재가 팀 내 MVP예요. 이탈리아 말로 이 밀리오레입니다. 아시죠? 밀리오레, 그 동대문에 있는 그 밀리오레가 바로 이 뜻이에요. 이탈리아 말로 좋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잘한 선수에게 팀 내 MVP라는 의미로 이 표현을 쓰는데 김민재가 밀리오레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임모빌레에게 잘 접근해 막았고 밀린코비치 사비치 슛을 블로킹했다. 이런 경기 내 활약에 대한 간단한 설명 뒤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또 그의 이름을 계속 불렀다. 그가 팀의 우상적인 존재, 이탈리아 말로 idolo로 거의 동점을 만들 뻔했기 때문이다. 네, idolo죠, idolo. 김민재가 이날도 팬들의 유독 큰 사랑을 받았고 팬들이 김민재의 이름을 굉장히 연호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김김김김 하는 응원이 왜 나왔는지 설명을 해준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김민재가 6.5점을 받았고요. 그 외에는 팀 내 6.5점이 없습니다. 6을 받은 게 그나마 라흐마니와 스팔레티 감독 등이었고, 보시면 잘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못했다는 걸 평점으로 알 수가 있어요. 앙기사가 5로 worst를 받았는데 어느 정도 공감이 되고요. 그 다음에 5.5 안 좋은 평점에 뭐 오시멘, 크바라첼리아, 로보트카 이런 팀 내 핵심 선수들이 다 부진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보니 뭐 팀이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 자, 참고로 라치오는 승리했음에도 공격진이 최저 평점에 가깝습니다. 일단 득점한 선수가 미드필더인 베시노고 수비진과 미드필더진이 나폴리를 잘 막은 점에 상찬을 받았고 공격진은 평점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공격진에 대한 평가, 임모빌레나 뭐 자카니 이런 공격진에 대한 평가는 대부분 열심히 했다, 수비 가담을 잘했다, 나폴리 수비수들을 바쁘게 만들었다, 이런 말들이죠. 뭐 돌려 말하면 나폴리 수비진도 잘했다. 다만 이제 중원 싸움에서 중원 집중력과 뭐 중원에서 루즈볼을 주어서 중거리 슛으로 연결하는 그런 싸움에서 라치오가 이겼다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평점입니다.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입니다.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도 6.5를 김민재에게 줬는데 팀 내 6.5가 김민재밖에 없어요. 여기도 뭐 팀 내 MVP를 따로 뽑지 않아서 그렇지 여기도 김민재를 거의 그렇게 봤다고 볼 수도 있겠죠. 김민재 6.5고요. 로보트카가 오시멘이 6, 그 다음에 로보트카한테 생각보다 후하네요. 못했는데 5.5에 라흐마니, 크바라첼리아, 스팔레티 등이 있고 5에 로사노가 있습니다. 로사노가 못했다는 거는 뭐 이런 여지가 없어요. 근데 이 로사노는 원래도 못할 수 있는 선수잖아요. 근데 이날의 포인트는 로사노만 못한 게 아니고 반대쪽 윙어, 이 팀의 에이스인 크바라첼리아 역시 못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 유로스포르트입니다. 유로스포르트는 김민재에게 무려 7을 줬어요. 7. 진 경기에서 수비수가 7을 받는다. 이거 진짜 정말 드문 일이거든요. 김민재 선수가 이날 얼마나 돋보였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뭐라고 했는지 보죠. 나머지 선수들이 다 헤매는 가운데 김민재가 위안이었다. 자신의 신체 능력을 활용해서 상대 공격수를 따라갔다. 폭풍 속에서 지치지 않는 전사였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김민재가 디로렌조와 더불어서 7점을 받았어요. 그리고 6점에 지엘린스키 등이 있고 5.5에 라흐마니와 오시멘 등이 있고요. 파트너 라흐마니가 5.5, 차이가 엄청나죠. 그다음에 5점에 로보트카, 로사노, 크바라첼리아, 스팔레티 감독 등이 있습니다. 이 팀의 감독 스팔레티가 5를 받는 것도 정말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김민재의 7점은 팀 내 최고가 아닙니다. 경기 최고입니다. 이것도 좀 특이한데요. 심지어 상대팀에서 득점한 마티아스 베시노, 또 라치오에서 좋은 활약을 해준 루이스 알베르토, 이 두 명도 7이거든요. 그래서 김민재가 사리 감독까지 김민재를 포함한 5명이 7점으로 경기 최고 평점인데 김민재 거기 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매체의 평점 기사 제목에도 김민재가 거론됐을 정도입니다. 다음 지역지 칼초나폴리 24인데요. 여기는 이제 김민재에 대한 평점이 높지는 않습니다. 김민재에게 6을 줬고요. 근데 이제 평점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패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낮게 주느라 그런 것 같고 평가는 좋습니다. 밀린코비치 사비치의 슛을 막을 때 몸을 들이미는 타이밍이 좋았다. 한결같은 투쟁심으로 공을 따냈다. 메레트에게 가는 길을 다 끊어냈다 라는 평가고요. 6.5는 이제 팀 내에서 디로렌초와 엘마스만 받았고 6점을 받은 그나마 괜찮았던 선수로 김민재 등이 쭉 있습니다. 로보트카, 스팔레티 감독 등이 5.5에 있고 젤린스키가 5에 있네요. 그러니까 보시면 김민재는 대체로 높은 쪽인데 이제 누가 못했는지에 대해서 매체별로 평가가 좀 갈리고 있죠. 확실한 건 공격과 미드필더를 통틀어서 선발 중에서 잘한 선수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시멘은 그나마 골대를 맞힌 슛도 있고 분전 정도 했다고 할 수 있지만 오시멘의 존재감이 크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크바라첼리아는 확실히 부진했고요. 미드필더 3인방이 일제히 부진한 게 상당히 컸습니다. 보시면 각 매체별로 누구가 5.59 누가 5인지 의견이 갈릴 뿐 대체로 안 좋게 보고 있죠. 빌드업의 기점인 로보트카가 실수를 좀 하기도 하고 수비 상황에서 리커버리 좀 늦었고요. 앙기사는 원래 기복이 있죠. 젤린스키도 그렇고. 근데 두 명의 저점이 같이 터졌어요. 근데 이게 단순한 개인 바이오리듬상의 어떤 기복이 아니고 라치오의 수비 조직 또 중원 싸움에서의 라치오의 좋은 플레이에 밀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폴리 중원이 상당히 밀린 경기가 됐고요. 측면이 안 되고 중원이 안 되면 경기를 풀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 라치오가 더 좋은 플레이를 했고 나폴리가 이기기가 힘든 그런 양상으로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지역지인 칼초나폴리 1926의 평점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김민재에게 역시나 팀 내 최고 중에 한 명인 6.5를 줬어요. 여러 수비에서 브라보, 브라보였다라고 했고요. 상대 슛을 블로킹했고 진정한 벽으로서 중요한 리커버리를 해냈다. 그리고 거의 득점할 뻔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얘기한 표현 중에서 두 가지를 좀 다시 짚어보면 벽이란 얘기와 더불어서 이제 블로킹 얘기가 나오는데 김민재의 플레이를 보면 축구에서의 블록도 기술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록이라는 말이 축구 용어로 정착되어 있지는 않지만 상대 슛을 수비수가 몸으로 막았을 때, 그래서 굴절시키거나 아예 튕겨내서 골대까지 못 가게 만들었을 때 그게 블록으로 집계가 되는데, 김민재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맞으면 좋고 각만 줄인다라는 생각으로 발을 뻗거든요. 근데 김민재는 이날 정말 기술로서의 블로킹을 한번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경기 초반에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좋은 슛기회를 한번 잡았습니다. 라치오가 사리 감독 특유의 패스 돌리기로 밀사에게 이제 득점 기회를 만들어줬는데 슛을 한 순간에 김민재가 접근을 합니다. 그러니까 접근하는 속도가 빨라요. 마치 골키퍼가 각을 좁히고 나오듯이 완전히 그 앞을 가로막았어요. 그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뻗는 게 아니고 다리를 이렇게 이제 딱 최대한 각을 많이 좁힐 수 있는 다리 모양을 만들고 완전히 다가가서 몸으로 아예 골대를 가려버렸습니다. 이러니까 100% 몸 맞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100% 성공하는 블로킹의 기술을 보여줬거든요.
이게 바로 김민재와 다른 선수들의 좀 차이점이다. 단적인 예로 실점 상황에서 베시노가 슛을 할 때 나폴리 미드필더들이 그 떨어진 공을 향해서 리커버리를 가는 게 늦었고, 그 다음에 베시노 앞을 완전히 가로막는 블로킹 시도를 제대로 하지 못했거든요. 만약에 베시노가 그 공을 따내는 그 순간에 공과 가장 가까운 나폴리 선수가 김민재였다면 조금 더 빠르게 0.5초 빠른 판단으로 접근을 했고, 그 다음에 기술로서의 블로킹으로 슛을 막았을 확률이 꽤 높은 그런 상황인데 나폴리 선수들이 좀 머뭇거렸어요. 아주 약간의 집중력 저하가 있었던 거죠. 그 상황을 놓치지 않고 라치오가 활용을 했던 것입니다. 다음에 이제 슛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를 한번 더 해드릴 필요가 있는데, 코너킥 상황이었죠. 팀이 이미 뒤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골이 절박했습니다. 코너킥 이후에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오시멘의 헤딩을 상대가 이제 골대에 맞았어요. 골대에 맞고 문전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김민재가 다시 머리를 받았는데 프로베델 골키퍼가 굉장한 선방을 해내면서 김민재의 시도를 저지했습니다. 굉장히 아까웠죠, 김민재로서는. 농담처럼 김민재의 유일한 단점은 득점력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 거의 매경기 득점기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근데 지난번 경기 골대 맞고 이번 경기 선방에 막히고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칼초나폴리 1926은 김민재와 디로렌조에게 역시나 팀 내 최고 평점을 줬어요. 디로렌조를 좋게 보는 매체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고요. 김민재와 디로렌조 이 두 선수가 밀리는 경기에서 그나마 좀 투쟁심과 이제 점유율을 주도권 유지할 수 있다는 희망을 좀 보여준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라흐마니와 젤렌스키가 6, 앙기사, 로보트카, 오시멘, 크바라첼리아, 스팔레티 감독 등이 5.5. 여기서 또 올리베라에게 5를 줬는데 올리베라는 확실히 라흐마니와 더불어서 약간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나폴리 포백을 보면 오른쪽에 김민재, 디로렌조 주전 라인이죠. 잘했고요. 왼쪽에 라흐마니, 물론 주전이지만 김민재보다는 평소에 조금 더 활약상이 적은 라흐마니, 그 다음에 왼쪽 측면에 후이의 퇴장으로 나와야 했던 올리베라, 이 두 선수가 약간 좀 아쉬웠어요. 올리베라는 오는 3월 A매치 얼마 안 남았죠? 28일인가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국을 상대하고 이 클린스만 감독과 상대하게 되는 그 A매치 멤버로 선발이 됐습니다. 한국에 와가지고 김민재랑 붙을 예정이거든요. 김민재 아마 선발될 거니까. 근데 이제 우루과이 대표팀에서의 활약도 좋지만 나폴리에서 후이 없을 때 잘 해줘야 원래는 후이를 밀어낼 수도 있다는 희망을 품고 데려온 주전급 선수거든요. 근데 이날처럼 좀 부진한 모습만 보여준다면 곤란하죠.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고 공격을 풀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선수인데 이날 그걸 현명하게 발휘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패배한 경기에서의 김민재 평점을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졌지만 김민재가 굉장히 잘 싸웠다는 거를 증명하는 그런 평점이었죠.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이제 팀은 한번 졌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우승으로 가는데 걸림돌이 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김민재의 소속팀 나폴리의 우승 확률은 이미 99%이기 때문에. 다만 이렇게 한 번씩 파괴되는 경기, 또 미드필더들이 부진하고 윙어가 부진한 경기가 반복이 된다면 뭐 컵 대회에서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챔피언스리그 높이 올라가고 싶을 텐데 뭐 상대팀 챔피언스리그 상대팀인 프랑크푸르트가 또 이걸 분석하고 있을 거고요. 그래서 단점을 잘 보완하고 다음 경기 임하는 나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지 반응이었습니다.